이거 진짜 이거는 이거는 미쳤다. 이 캐릭터는 진짜 사기 캐릭터다. 어, 저분은 분명히 언젠간 어, 트로피 많이 먹을, 먹으실 분입니다. 어, 면역 뜨지 나도. 어, 야, 애쉬가 이겨! 둘이 동시에 부딪혔는데 애쉬가 이겨. 부딪혔는데 애쉬가 이기네. 역상성 맞죠? 아, 빨간색이 녹색깔 잡아먹는 거 맞잖아. 똑같은 페스타인데. 삼 번 딜이, 삼 번 스킬이 어, 큐를 이겼어요. 와, 뭐, 오로치. 야, 이거는 너무했어. 캐릭터를 진짜 너무 잘못 낸 거야. 너무 심각하다, 이거는. 와, 너무 심각하다. 이거, 이거, 이거는 밸런스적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밸런스의 문제가 아니야. 그 전에 그냥 캐릭터는 아예 못 쓰는 거야. 이제 면역 뜨죠? 삼 초 지났어? 아, 지났네. 야, 이게. 야. 근데 오로치 삼 번 스킬일 때 필살기 맞으면 왜 피 따는 건가요? 요것도 매 마찬가지예요. 애쉬도 매 마찬가지야. 면역 상태, 면역 뜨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피가 딸더라고요. 야, 이거. 아, 방금, 방금 분이 트로피 오백 개셨어요? 방금, 방금 분이 트로피 오백 개, 오백 개이신 분이셨어? 아, 이거 내 건 줄 알았어. 이씨, 아, 쓰발. 왼쪽이 내 건 줄 알았어.
뭐하는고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왼쪽이 내, 내 건 줄 알았어. 어, 왼쪽, 왼쪽에 내 건 줄 알았어. 아, 헷갈리네. 똑같이 들고 오니까. 아, 신캐는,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신이네. 신캐가 신이네, 신. 어, 쎄, 쎄. 어, 쎄. 어, 보시다시피 지금 세죠, 신캐가.
구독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내 건 아닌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음독해도. 요분은 애쉬를 잘 못 쓰시는 분. 어, 요분은 애쉬를 잘 못 쓰시는 분. 야, 이 정도면은 피 많이 깐 거예요. 이 정도면 제로로 애쉬 피 저만큼 깠으면은 많이 깐 거야. 요분은 애쉬를 잘 못 쓰시네. 이분이 못 쓰셔서 그래. 요분이 잘 못 쓰시는 거야. 요분이 잘 못 쓰셔서 그래요. 캐릭터를 판단을 잘못하신 분이야. 아직 캐릭터의 능력에 대해서, 능률에 대해 이 캐릭터의 장점을 파악하지 못하신 분들. 단순히 무적기만 가지고 오시는 그냥 그 요런 분들, 요런 분들은 어, 상대하기가 쉽죠. 자, 또, 또, 또 봐. 같이 면역기 쓰고, 어, 둘 다 면역 안 딸지. 얘는 나 다 좋을 것 같아. 얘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어, 나도 면역 써주면 돼. 그러면은 어, 나도 면역 써주면 돼. 똑같이. 어, 그리고 필살기 써주는 거지. 어, 오케이, 면역 좋지. 야, 이거는 너무 사기다. 일 번 스킬이 면역입니다. 일 번 스킬이. 야, 어떻게 일 호 불과 며칠 전만 해도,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아, 오로치 사기다. 오로치 때문에 죽겠다. 오로치 때문에 접어야 되겠다. 아, 나 오로치 뽑았는데 오로치 너무 안 좋다. 그게 엊그제였어. 아, 사자는 안 씹히네. 아, 형님들 사자는 안 씹히네요. 역시 제로답다. 아, 사자는 안 씹히네. 야, 어, 야, 잠깐만. 왜, 저, 어, 내가 왜 뒤에 있어? 앞에 있던 거 아니야? 아, 저거랑 헷갈렸어. 전마랑 헷갈렸어. 오로치만 유일하게 대적할 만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오로치는 대적할 만한 캐릭터 많아요. 오로치 대적할 만한 캐릭터는 무수히 많습니다. 아니, 심지어 내 무과금 캐릭터, 페스타 없는 무과금 캐릭터로도 오로치는 잘 두드려 패요. 잘 두드려 패.
야, 애쉬 미쳤다, 이거. 어, 피는, 어, 얘 삼 번 스킬 쓰면 피 차요. 삼 번 스킬 맞추면 피, 피가 차. 야, 이거, 이거는 진짜 미쳤다. 이거는 나와선 안 될 캐릭터.
何くすぶってんだ。
어, 쿠팡! 쿠팡, 쿠팡! 어, 쿠팡 좋지. 아, 쿠팡 좋지.
키티키로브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게 진짜 지금이야 뭐 계속 이기고 있어가지고 막 기분 좋아서 막 이게 게임은 하고 있는데, 야, 이거 앞으로 캐릭터 계속 이렇게 나오면은 재미가 떨어지는데. 요건 진짜 세 살짜리 캐릭터도 컨트롤 할 수 있는 캐릭터. 어, 세 살짜리 캐릭터, 세 살짜리 분도, 우리 세 살짜리 애기들도 플레이할 수 있는 그 캐릭터입니다. 애쉬가 바로. 이건 미쳤어. 이거는 지금까지 과금한 거는 다 무의미된, 무의미야. 아, 무카이 버리세요. 무카이 버려. 아, 무카이 버리, 버리세요. 무카이 버리는 게 나아. 무카이 버려야 돼. 무카이는, 무카이 버려야 돼. 그니까 지금 현재 일 섭에 나와 있는 캐릭은 다 버리면 돼요. 다 버리면 돼요. 일 섭에 현재 존재하고 있는 캐릭터들은 다 버리면 돼. 한 섭 나오고 나서 일 섭에 나온 캐릭터는 모르겠는데, 한 섭 나오기 전에 일 섭에 나온 캐릭터는 다 버리면 돼요. 아, 이분 너무했네. 아, 너무했네. 이 배송 중에 엘리베이터에서 하셨나봐. 엘리베이터 타셨나봐 지금. 인터넷이 끊치네.